군사 대비태세를 잘 유지하는 것은 군사적인 대비태세, 정신적인 대비태세, 사이버에 관계된 대비태세를 완벽하게 갖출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네.
우리 군의 장병들이 이 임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미래 군사력 건설, 어떤 상황에 있어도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되는 강한 군이 돼야 된다.
네.
지금은 전방위 안보 위협, 북한 위협 플러스 주변국 위협, 그리고 재해, 재난, 사이버 테러 뭐 이런 여러 가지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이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비해야 된다.
네. 네. 음. 네. 네.
입대하는 장병들은 훨씬 더 선진화된 그런 병영생활 문화를 요구를 하고 있고, 안보적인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부대 지휘관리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점이 있다.
네.
그러면서도 국민의 알 권리 충족, 우리 국방정책이 앞으로는 투명하게 합리적으로 공정하게 가지 않으면은 우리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관계는 거의 70년 정도 지속적으로 유지되어 왔지 않습니까? 뿌리 깊은 나무는
음.
바람이나 이런 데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하여튼 한미동맹 관계는 공고한 가운데 주한미군 철수나 이런 것들은 그냥 쉽사리 뭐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네. 음. 네.
예? 그런 데 대해서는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군에 입대하기 전에 사회와 단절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해 4월부터 시행된 핸드폰 전면 사용이 제 일상에 정말 많은 부분들을 바꿔놓았던 것 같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힘든 고민들 상담하면서 큰 힘을 얻을 수 있었고, 공인 노무사 시험을 준비했는데 인터넷 강의도 휴대폰 통해서 듣고 자기개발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이렇게 일과 후가 좀 더 기대되고 즐거워지다 보니까 일과 중에도 업무에 대해서 조금 더 몰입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가족이나 친구는 물론이고 전우들과도 많은 소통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휴가 나간 전우랑 통화도 하고 전역한 선임병들하고도 SNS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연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전우애가 오히려 예전보다 더 끈끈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병영생활 문화가 획기적으로 바뀌고 있다.
음.
우리 그래서 군의 문화 자체가 훨씬 더 선진화되어 가고 있다는 데 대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우리 장병들이 자율과 책임이 균형적이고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군에 헌신하면서 또 자기 개인 시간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예. 네. 네.
국방개혁 2.0은 기본적으로 그 양적 군대에서 이제 질적으로 변화시키겠다.
예.
인원수는 줄어들지만 간부를 보강하고 여군 비율을 또 상향 조정하고 필요한 부분에서는 민간 인력을 투입시켜 가지고 실제 전투부대는 우리 현역 장병들이 보강을 하면서 군 전반적인 시스템이 하여튼 안정적으로 보완이 될 수 있도록 병력 구조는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두 번째는 과학기술이 굉장히 빨리 발전하고 있다.
네.
더 멀리, 더 정확도 높고 파괴력 높고 이런 무기체계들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이런 데 대해서도 우리가 절대 소홀해서는 안 된다.
네. 예. 네.
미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장병들이 사기 충천한 가운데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하여튼 우리가 신경을 많이 씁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이 지금 국방개혁 기본계획에 다 담겨 있고 정말 철저하게 하고 있다.
네. 예.
이렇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현재도 미래도 잘 지킬 수 있는 우리 국민을 위하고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고 완벽한 방위태세를 갖춘 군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